밖으로 티가 나거든요. 정말 팀워크 좋은지.
그렇죠.
아, 그 프로그램에 드리는 상입니다. 이게 팀워크 좋으면 이제 그 프로가 참 잘 된다라는 게 방송가의 진리이죠.
맞습니다.
자, 어떤 분이 시상하시나요?
자, 오늘 시상에는 1박 2일에서 배우 라인으로 꿀케미를 선보이고 있는 분들이죠. 연정훈 그리고 김선호 씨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연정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선호입니다.
선호 씨,
네.
형으로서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연기 대상도 아니라 연예 대상에서 신인상을 받으셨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예, 일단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아, 이렇게 예능이 처음인 저한테 큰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1박 2일 팀이 저한테 새로운 가족뿐만 아니라 이렇게 신인상이란 큰 상을 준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행복합니다. 특히 정훈이 형. 너무너무 잘 이끌어 주셔서 제가 믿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형. 존경해요.
아, 뭐 우리 동생들이 너무나 잘해줘서 그런 것뿐이죠. 아니, 지난번 방송에서 그 누구보다, 그 어떤 다른 멤버보다 나는 오래 남아있겠다, 이렇게 약간 종신계약 발언을 하셨는데 앞으로 계속 승승장구하셔서 우수상, 최우수상, 또 대상까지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아, 어떻게 제가 혼자 그러겠습니까? 형님이 가시는 길을 제가 뒤따라가겠습니다. <laughs> 형님이 받으시면 제가 그 다음에 받을게요.
아유, 아닙니다. 제가
<laughs> 형 오래 해요. <laughs>
아, 그래요. 저 천년만년 1박 2일 정말 오랫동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수상, 최우수상보다도 사실 이 상이 가장 의미가 있죠. 바로 베스트 팀워크상입니다.
네, 아, 이게 저희 팀도 사실은 팀워크가 굉장히 좋은데요. 기대해봐도 되는 건지. 자, 그러면은 어느 팀이 받게 될지 발표해보겠습니다. 자, 네, 2020년 KBS 연예대상 베스트 팀워크상 연중 라이브 축하드립니다.